만약에 앞에 있는 차가 운전을 그지같이 해. 그냥 여기에 <laughs> 꺼져. <laughs> 자, <laughs> 그러니까 앞에 쌍라이트를 튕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나오면은 앞에 운전하는 사람이 흠칫 놀라서 운전을 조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엄청난 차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중국 링보시에 나와 있어요. 링보시 이제 지커 서킷에 나와 있는데 왜 이곳에 나와 있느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지커의 007 차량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사실 지커라 그러면 우리나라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리자동차라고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지리자동차 브랜드에 있는 차들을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이 지리자동차 그룹 안에 어떤 차들이 있느냐? 여러분들이 잘 알만한 볼보도 그 안에 있고요. 폴스타, 그리고 유럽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링크앤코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프리미엄 전기차를 담당하고 있는 지커 역시도 지리자동차 안에 속해 있는 거죠. 이 옆에 있는 이 007, 지커 007 같은 차는 우리나라에는 아마 이제 조만간에 또 출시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차를 어떤 매력이 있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시죠. 요즘에 분위기가 어때요? 판매량이 조금 좀 주춤하고 전기차 살만한 분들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전기차 시대로 도래를 해야 될 거고 전기차를 사야 되는 시기가 오긴 할 텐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시기상조인 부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분명히 필요한 분들도 있어요. 이 지커라고 하는 브랜드는 이 프리미엄 브랜드예요. 우리가 그냥 중국의 제품들 생각하면 어때요? 뭐 가성비, 뭐 싼 제품, 막 이런 제품을 생각하는데 옆에 있는 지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괜찮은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이라든지 이런 소재들은 고급스러운 것들, 가격 대비 성능 좋은 것들을 꽤, 꽤 많이 들어갑니다. 전기차면 중요한 게 뭐예요? 주행 가는 거리죠. 얘는 이제 뭐 중국 기준이긴 하겠지만 870km 정도 주행 가는 거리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되면 그래도 한 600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 그럼 이렇게 왜 이렇게 주행 가는 거리가 기냐? 이 배터리 뭐냐? 궁금하실 거예요. 요거는 CATL사의 기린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구조를 짜는지 이런 것들 중요하거든요. Cell to pack, 그러니까 NCM 배터리의 cell to pack 방식으로 이 촘촘하게 지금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에너지의 효율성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테슬라랑 자꾸 비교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테슬라가 아마 4860 배터리가 아마 들어가 있을 텐데 그 배터리보다도 이 지커 007에 들어가 있는 CATL사 기린 배터리, cell to pack 방식으로 지금 구조가 되어 있어서 효율성은 이 차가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제 100kWh의 대용량 배터리가 사실 들어가 있는 거죠. 전기차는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충전 속도겠죠. 얘가 800V 아키텍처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충전하는데 10분에서 80분까지 15분밖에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커 007이 왜 매력적이냐면 일단 디자인도 심상치 않죠. 스테판 시에라프, 여러분들 아시죠?
폭스바겐 그룹에서 뭐 아우디, 폭스바겐 이런 차들을 디자인하셨던 총괄 디자이너 분이 하나부터 열까지 디자인을 해서 만들어낸 차가 바로 이 지커 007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커 001이라든지 지커 뭐 X, 009 같은 경우에는 참여만 해가지고 약간 소스를 더했다면 얘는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만든 그런 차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 디자인이 달라요. 지금 이 007을 보면은 이 패밀리 룩과 이 디자인의 요소들이 추후에 나올 지커 모델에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꾸 이런 이야기를 여러 가지 하는 것들은 단순히 주행 가는 거리가 얼마고 가격이 얼마고 이런 것보다는 이 차가 보여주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나가는 방향이 어떤 건지를 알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말이 좀 길었는데 얘는 그러면 얼마에 팔고 있느냐? 여러분들 딱 보시면 얼마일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프리미엄 브랜드 금액대가 뭐 7, 8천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근데 얘가 중국에서 파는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5,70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5,700에 팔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이 금액만 놓고 보면 어때요? 870km, 뭐 600km만 간다 그래도 주행 가는 거리가 적지 않잖아요. 여기 또 옵션 실내 들어가면은 기가 막힙니다. 라이더, 뭐 레이더 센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얘가 진짜 재미난 요소가 있는데 내가 원하는 문양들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앞에 픽셀 라이트에 내가 원하는 문구를 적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앞에 있는 차가 운전을 그지같이 해. 너 이 새끼 왜 운전 그렇게 해? 우리 보통 보면 쌍라이트를 튕기잖아요. 이 지커 007을 타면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여기에 발 <laughs> 꺼져. 자, 여기 보면 어때요? 이 픽셀 라이트의 글자가 보이죠? 자, <laughs> 그러니까 이런 요소예요. 그러니까 앞에 쌍라이트를 튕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나오면은 앞에 운전하는 사람이 흠칫 놀라서 운전을 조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표면적으로 봤을 때 야, 이런 기능이 뭐가 좋겠냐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그게 아니에요. 단순히 전기차가 그냥 주행 가는 거리, 뭐 그냥 배터리가 도대체 뭐가 들어갔는지, 뭐 가격은 얼마인지 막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전기차는요, 전자기기라고 해도 될 만큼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을 달리 봐야 될 수 있어요. 내가 이 차를 샀을 때 재미난 포인트들이 과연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지금 이 지커 007은 이런 픽셀 라이트에 내가 원하는 문양이라든지 이런 글자를 넣을 수 있는 게 매력이라 할 수 있는 거죠. 이 사람 왜 여기 다 있죠? 아저씨, 저기 왜 타고 계세요?
디테일.
아, 디테일 타고 계시는 거예요? 뭐 글자 한번 써봐도 돼요. 자, 이런 것처럼 뭔가 나만의 포인트를 집어넣을 수 있는 요소들이 저는 있다고 사실 생각을 하고요. 자, 전기차는요, 내연기관과 달리 재미난 요소들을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내연기관은 어때요? 이 중간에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어서 엔진의 열을 식혀주고 막 이런 요소들 때문에 공간이 되게 협소했잖아요. 그러니까 들어가야 될 포인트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라디에이터 그릴이 없어지면서 이 헤드램프라든지 이 픽셀 라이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보여줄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게다가 007 같은 경우에는 clamshell hood라 해가지고 보닛 자체가 굉장히 와이드하게 되어 있어요. 중형차 사이즈로 딱 되어 있는데 이 휀다와 보닛이 하나처럼 연결되어 있는 이 clamshell hood 때문에 차 크기가 한층 더 커 보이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또 앞에는 과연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보면 앞쪽에는 조그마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방향지시등도 한번 켜드리면 이런 식으로 sequential 방식으로 들어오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뒤쪽도 테일 램프가 굉장히 심플하게 들어가 있죠. 방향지시등도 기존에 이제 있었던 테일 램프의 sequential 방식으로 들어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차에는 어떤 재미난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문 여는 것조차도 개성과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문 여는 버튼 어딨어? 야, 문 여는 손잡이 레버가 없잖아. 이거 왜 없는 거야? 당연히 없죠. 버튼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자동문처럼 문이 열립니다. BMW 7 시리즈나 벤츠 아니면 마이바흐 S클래스, 롤스로이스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이런 기능들이 지커 007엔 들어가 있는 거죠. 저는 이런 요소들이 되게 좋습니다. 이 차는 중형급으로 크기가 나름 좀 커요. 이 뒤쪽의 루프도 이 뒷유리랑 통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는 제가 타가지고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차! 뒤쪽 문도 여기에 레버를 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열면은 자동으로 열립니다. 뒤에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을 탔는데 문을 닫는 것도 자동으로 터치를 통해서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방전이라든지 어떤 사고를 통해서 이 전류가 안 통해가지고 문이 안 열리면 어떡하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 물리적인 버튼은 도어 손잡이 쪽에 있어가지고 이 레버를 당겨서 문을 닫을 수도 있는 거죠. Ambient light도 굉장히 이제 소소하게 들어가 있고, 저는 이 루프가 이 뒤쪽까지 통으로 열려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와이드 선루프라 그러면 이 중간이 이런 식으로 나눠지잖아요. 뒤에도 이 부분을 나눠가지고 뒷유리랑 약간 구분을 좀 해놓는데 얘는 하나처럼 연결해 놔가지고 오히려 이런 개방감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 헤드룸 공간도 막 그렇게 의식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좁다는 생각도 많이 들진 않습니다. 가죽의 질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C타입 단자와 컵홀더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요거는 재미난 수납 공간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별거 아니긴 하지만 이 수납 공간을 좀 이렇게 두 개로 좀 나눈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구분해 놓은 것도 굉장히 재미난 포인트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트렁크 공간은 어디 있을까요? 되게 심플하죠? 지커 007을 보면 어떤 생각이냐면 굉장히 좀 심플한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안쪽에 있는 수납 공간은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뭐 물건을 많이 적재한다든지 뭐 부피가 큰 짐을 넣을 수는 있지만 얘 자체가 약간 스포츠 세단처럼 되어 있어서 요 폭이 조금 좁아요. 그래서 좀 부피가 큰 짐을 넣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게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은 좀 어때요? 트렁크를 열고 닫을 때 속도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보니까 열릴 때는 되게 부드럽게 열리고요. 닫을 때 제가 벤츠 때 계속 뭐라 그랬어요? 너무 이거 문 닫는 게 너무 좀 경박스럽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지커 같은 경우에는 반박자 늦게 부드럽게 내려오는 거죠. 근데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닫히면서 나름 좀 고급스러운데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다워 이런 인식을 가질 수가 있고, 다른 한편으로 좀 답답하게 느낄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는 뭐 저희가 다 둘러봤으니까 본격적으로 이 차를 한번 타보면서 어떤 주행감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느껴보도록 하죠. 재미난 요소들이 정말 많아요. 가시죠. 아차차, 이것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전시장으로 잠깐 왔습니다. 시승하는 거 멈추고 요거는 과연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가 기본 그냥 지커 007을 보여드렸잖아요. 얘는 그 007의 고성능 버전입니다. 셀라이트가 들어갔었던 부분이 forged carbon으로 바뀌었고요. 프론트 쪽에 스포츠 립, 휠도 디자인이 바뀝니다. 사이드 쪽도 forged carbon이 들어가고 요 부분도 카본, 그 다음에 이쪽 뒤에 스포일러 립까지도 forged carbon이 들어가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 디퓨저 역시도 forged carbon이 들어갑니다. 카본 무늬 보면 약간 이렇게 그냥 그 탄소섬유 해가지고 교차해가지고 있는 게 있잖아요. 그 무늬 패턴이 있고, forged carbon은 무늬 패턴이 불규칙하게 들어간 게 있어요. 이게 되게 비쌉니다. 뭐 슈퍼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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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람보르기니는요 레벨 기준으로 6천만 원부터 스타트하고요. 이런 거 집어넣으면 1억이 넘어갑니다. 근데 얘는 그래도 합리적으로 이 차 다 해가지고 5천만 원이면 이 차를 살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얼마 옵션 값을 안 받는 거죠. 게다가 레터링도 지금 다르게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 아, 나는 이거 노란 색깔 마음에 안 든다, 이거 왜 노란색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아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차는 그냥 이 컬러 하나로만 나옵니다. 휠도 이거밖에 없어요. 이게 지금 스티커인가 하고 봤더니만 스티커 아니고요, 도장입니다. 도장으로 들어간 요 포인트, 요 구성이 스포츠 모델이에요. 제로백이 그냥 일반 007 같은 경우에는 3.3초고 얘가 2.8초입니다. 0.5초가 줄어들어요. 마력은 똑같은데 제로백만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럼 뭔 차이인 줄 알아요? 전기차는요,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움직임이라든지 제로백의 포인트가 들어간 거죠. 서스펜션도 조금 더 단단해져요. 거기에 뭐 스포츠 패키지 시트가 들어가고 안에 인테리어의 그 레이아웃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애니메이션이 이 노란색 컬러와 똑같은 게 들어가긴 하지만 그 부분보다는 그냥 이 007의 고성능 버전이다. 근데 고성능 버전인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는다. 자, 다시 그러면 007 시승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가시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007을 한번 타보면서 어떤 주행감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짧은 시간에 이 차를 보여드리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들만 여러분들께 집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를 탈 때 일단 기본적으로 또 신경 써야 될 게 뭐예요?
주행 느낌이죠. 전기차는 이제는 이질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제가 이 지커 007을 타고서 놀랐던 부분들 중에 하나는, 일단 첫 번째는 주행 질감이 굉장히 좀 부드러워요. 전기차와 내연기관은 그냥 껍데기만 뭐 비슷할 뿐이지 아예 그냥 다르다고 보면 돼요. 운전 방법이라든지 주행을 했을 때 느껴지는 부분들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내연기관 어때요? 뭐 가솔린, 디젤 뭐 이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몇백 년간 이어온 역사들 때문에 그 주행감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서 전기차가 그걸 좀 따라 하려고, 그러면서도 전기차만의 이런 파워풀한 출력, 이런 것들은 전기차의 요소들로 막 들어가잖아요. 정지에서 악셀을 밟았을 때 튀어나가는 가속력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죠. 이거 그냥 팍팍 튀어나가면 이거 몇 달 타면 금방 재미없어요. 근데 이런 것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부드러운 주행감까지도 신경 쓰게 되는 거죠. 얘가 마력이 646마력 71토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출력적인 부분에서는 괴물이라는 표현이 맞죠. 근데 전기차가 요즘 상향평준화가 돼서 뭐 600마력이라 그러면 뭐 강흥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얘 가격을 생각하면은 5천만 원대 600마력? 실제로 운전을 했을 때 뭐 단순히 600마력, 700마력 이걸 떠나서 차 자체 출력이 굉장히 여유롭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고, 처음에는 이 주행 느낌이 너무 부드럽고 잘 걸러주는 것 같아서 에어서스가 아닐까 했는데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이 차의 또 특징들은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재미난 게 많아요. 여기 보면 앱스토어처럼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확인할 수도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전기차는 단순히 그냥 주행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공간이 나만의 공간으로, 휴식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커다란 디스플레이 안에 통해서 모든 여러 가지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게다가 계기판은 되게 조그매요. 그러니까 이 계기판이 좀 작아서 좀 이거 너무 눈에 안 들어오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할 수 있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너무 크니까 이 안으로 모든 정보들이 다 들어옵니다. 게다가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레스트 안에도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이 지커차들 저희가 지금 001, 007, 009 이렇게 세 개를 타보면서 느낀 거는 사운드에 굉장히 진심이다. <laughs> 스피커가 21개, 21개 들어갑니다. 출력 와트, 이 와트가 1900와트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힘으로 저음에서 고음까지 쭉 밀어주는 거죠. 실내 공간은 어때요? 핸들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심플한 디자인도 굉장히 눈에 잘 들어오고, 무선 충전 패드 2개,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거는 운전석에 살짝 비칠 수 있게 이렇게 지금 되어 있죠. 근데 이거를 세팅을 통해서 또 조수석 쪽으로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가 평상시 사용하는 핸드폰처럼 되어 있어서 이런 시스템들도 굉장히 저는 간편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주행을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는 진짜 부드럽고 편하네요. 이 차가 우리나라에 얼마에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가격이 괜찮게만 출시가 된다면 분명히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내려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시죠.
뭐 우리나라 요즘 분위기가 뭐 중국을 뭐 이렇게 안 좋아하고 뭐 중국 왜 이걸 홍보하냐 이런 생각이지만 제 역할이 뭐예요? 자동차 유튜버예요. 재미난 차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게 그게 재미 아닐까요? 그냥 뭐 맨날 똑같은 차 찍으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중국까지 와서 우리나라에 조만간 출시할 수도 있는 지커 007을 한번 둘러보면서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 얼마나 나올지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격으로만 나와준다면 이런 픽셀라이트, 자동문, 커다란 디스플레이를 이용한 여러 가지 요소들, 실내 내장재와 21개의 스피커, 그 다음에 자율주행 시스템도 우리나라에 이제 기존으로 할 수 있는 현대자동차 HD2보다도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더 좋다라는 평가들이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직접 한국에 왔을 때 주행을 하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지커의 007, 빨리 한국에서 만나가지고 한번 한국 도로에 맞는 그런 주행감을 느껴보고 싶네요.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가고 있습니다.